안녕하세요. 미미다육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시간이 3시입니다. 약간은 그 가을의 그 향기, 정취 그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여기가 지금 햇살이 많이 보여주는데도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3시인데도 약간 뭔가 모르게 어둑어둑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저는 또 분갈이를 하다가 바빠서 못하거나 또 개인적인 여러 가지 이유로 바빠서 분갈이 못했던 아이들 눈을 질끈 감고 있었는데요. 오늘은 도저히 안되겠다 싶어서 오후부터 분갈이를 시작했습니다. 와, 집중이 어마어마하게 되는 <laughs> 분갈이를 했는데요. 자, 여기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는 제가 그 온슬로우랑 휴밀리스 그 아이들 여기 있었잖아요. 요 위치에 대품으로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휴밀리스 상태가 사실 좋지 못한 거를 알고 있었어요. 알고 있었는데 그냥 눈을 질끈 감았죠. 사실은 이렇게 다육 아이들이 상태가 괜찮은 아이들은 요 C 플러스라는 아이가 여름에 굉장히 잎장을 많이 떨구고 사실은 좀 힘들어해서 가망이 없지 않나 그런 아이들이 저쪽에 몇 아이들이 있는데요. 블루스카이도 좀 그런 아이 중에 하나였습니다. 근데 휴밀리스는 온슬로하고 같이 분갈이를 제일 먼저 해줬는데 무름균이 침투가 되었어요. 분갈이 해주고 나서 그런 건지 아니면 분갈이 뭐 날씨가 안 따라줘서 그때부터 시초가 있었는지는 모르겠는데, 요 아이들을 얼굴은 그 빗물을 듬뿍 맞춰서 그런지 완전 살아나는 얼굴이 생기고 이렇게 서늘한 연두빛감이 굉장히 매력적인 얼굴을 하고 있는데 얼굴이 작았어요. 그래서 아, 안되겠다. 오늘은 날을 잡아서 요 아이들, 네, 우리 언어로 목대를 치자, 목대 커팅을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크고 작은 아이들 하나씩 전부 다 하나하나 하니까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리죠. 그래서 지금 여기 화분에 예전에 요 화분이 카렌이 있었던 화분이었는데요. 그 화분이 요게 빈 화분이 있다가 또 아이시스 약 살짝 올려놨다가 화분이 요걸 어떻게 활용하면 예쁠까 생각하다가 이게 직사각형 화분이 있으니까 이 목이 따지는 아이들, 표현이 좀 거칠죠. 이 목대 얼굴만 <laughs> 남은 아이들만 모아서 심어주기에는 너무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여기 내 아이들 다 휴밀리스 한 개 한 개 따서 하엽 제거해주고 다 옮겨 심어줬습니다. 요렇게 수형을 네, 이루게 되었고, 그리고 아차 하는 순간에 다 얼굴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이렇게 얼굴만 남은 아이들 다 안전하게 마사 위에다 올려줬습니다. 뭐 뿌리 나는 데는 시간이 오래 걸려도 이제는 뭐 제가 작은 아이들을 위주로 많이 키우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. 네, 작아도 관계없습니다. 그래서 이 낱낱이 이렇게 아이들 다 모아서 심어줬습니다. 근데 이게 한 개 한 개 심어주는데 시간은 일반, 네, 그 화분에 비해서, 네, 흙갈이, 분갈이에 비해서 조금 시간이, 네, 걸리겠죠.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도 큰 화분에 화산성 옆으로 어마어마하게, 네, 하엽을 많이 지우면서 있었는데, 요 아이도 요렇게 목만 다 이렇게 커팅을 해서 다 심어줬어요. 라즈베리 아이스. 최근에 여기 생장점 부근부터 조금씩 달구어짐과 다져짐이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심어줬어요. 옆에서 살짝 보니까 이게 그거예요. 저기 붉은색이 조금 나오고 있죠. 그래서 요 붉은색도 멀리서 보니까 상당히, 네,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피치민트라는 아이가 여기 어마어마하게 큰 사이즈 화분에 심어져 있었는데요. 요 아이가 원래는 큰 사이즈 얼굴이 아니었어요. 아니다가 제가 빗물 먹고 어마어마하게 얼굴을 키웠는데, 그게 지금 키를 요렇게 키우고 하엽을 잔뜩 지우고 있어서 뽑아서 커팅 다 해서 여기 사각분에 심어줬습니다. 화분이 점점 다 작아지니까 이렇게 빈자리가 많이 남아요. 이제 계속 이렇게 분갈이가 이어지다 보면은 자리가, 네, 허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화이트 엔젤, 요거는 오드리 토분에 심어줬는데요. 화이트 엔젤도 얼굴이 이두군생이고 자구가 나왔던 아이들이에요. 사실은 요 두 개가 이두군생인 아이가, 야, 요게 잠시만요. 덜렁덜렁 하고 있네. 요거 입고가 잘 됩니다. 그렇지만은 일단 밑에 내려놓고, 요게 여기서부터 다져지는 얼굴이 나오고 밑에는 불규칙적으로 얼굴이 이렇게 입장이 안 예뻐서 다 따버렸어요. 근데 지금 요것도 따버리고 싶은데, 아, 네, 따버릴까요? 네, 상황을 보고 일단 요렇게 상황이 됐습니다. 얼굴이 요게 자라나올 때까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려요. 큰 사이즈로 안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요렇게 작은 분으로 옮겨주면 어마어마한, 네, 큰 얼굴이 다져지면서 작아지겠죠. 그래서 요것도 지금 화이트 엔젤도 옮겨줬고, 그리고 여기 요 아이가 로즈킹 금이라는 아이인데요. 요게 어디 있었던 아이냐면은 저기, 네, 아주 하얀 많이 지우고 있었던 아이예요. 그래서 토아가 분에 있었는데 요 아이도 그냥 제가 다 목을, 네, 커팅을 해버렸어요. 해버리고 다시 이렇게 심어줬는데도 아주, 네, 소복소복하죠. 그래서 요것도 시간이 또 어마어마하게 하엽 제거해주고 일일이, 일일이 다, 네, 이게 얼굴 수형을 맞추는 거를 따줘서 이게 뭐 들쑥날쑥한 요런 입장이 굉장히 많았었어요. 지금도 요거 따버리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따버리고 싶어요. 그래서 요런 아이들 분갈이 하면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여기 요렇게 또 심어줬고, 이거는 네, 이쑤시개로 계속 이렇게 꼽아줬어요. 이게 바람도 지금 옥상에 많이 불고, 그리고 또 혹시나 우리 다니는 길냥이가 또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요즘엔 잘 안 보이는데 요거를 이렇게 지지를 좀 해주면 낫죠. 다육이 헛갈이 하고 나서 이 마감토를 해주는 이유가 지지를 해주기도 해요. 다육이 이렇게 수형을 지지를 해줘서 잡아주는 경우도 있고, 또 물을 줬었을 때 네, 그 배합토에 들어가 있는 상토가 네, 흘러 넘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래서 두 가지 역할을 하기 위해서 마감토를 네, 해주잖아요. 근데 요 아이들은 지금 마사 위에다 올렸기 때문에 이게 저기 옥상이다 보니까요, 오는 비를 다 맞춰야 돼서 그 상토 성분이 들어가게 되면은 조금은 무르는 네, 현상이 일어날까봐 제가 마사 위에다 요 아이들을 올렸어요. 그러니까 마감토 위에다가 올렸기 때문에 네, 이렇게 또 지지를 목대밖에 없으니까, 얼굴밖에 없으니까 지지가 필요하겠죠. 그래서 이렇게 이쑤시개로 지지를 해줬습니다. 네, 또 쭉쭉 가볼까요? 분갈이한 아이들 쪽으로. 네, 요것도 지금 하멀리아도 사실은 조금은 다져지는 얼굴을 제외하고 나머지 요거는 또 새로운 아이가 나오잖아요. 요럴 때는 좀 따주는 게 성장을 빨리 시키는 부분도 있어요. 지금 요것도 이렇게 따주고 요게 작은 분에다가 옮겨줄 거예요. 밑에 여기 몇 장 떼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또 다져지는 얼굴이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, 비 다 맞춘 알사탕은 요렇게 허전하게 되었고요. 또 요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분갈이 한 아이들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지금 여기 시치굿이라는 아이가 큰 화분에 있었는데 하엽을 많이 지우고 있었습니다. 근데 그 영상에는 잘 표시가 안 나더라고요, 제가 보니까. 근데 상태가 굉장히 묵은둥인데 좋지 못했어요. 이 아이가 뿌리 활동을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밑에가 무름으로 다 물렁물렁한 상태이다 보니까 이게 색깔이 빨리 바뀌었던 것 같아요, 색감이. 그래서 요 아이도 제가 나를 잡아서 어떻게 해줘야겠다 계속 생각하고 있다가 분갈이 또 못 해줬어요. 다른 아이들 또 해주고 이제 지금 점차 요 아이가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니 요 아이도 다 내 목대만 잘라서 요렇게 심어줬습니다. 정말 올 여름에는요, 되도록이면 얼굴이 조금 이상하다 싶은 아이들은 밑에 목대에서 다 무름균이 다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아마 요 아이도 사실은 밑에 말랑말랑한 그런 목대가 많았는데 그래도 이 생명을 날씨가 막 그렇게 여름이 쭉쭉 이어지면서 이제 갑자기 또 이렇게 날씨가 있다 보니까 이 아이들 얼굴을 만들어 가는데 밑에는 서서히 무름균으로 다 이렇게 어, 썩어 가고 있었습니다. 그거를 이 다육식물은 표가 안 나는 요런 아이들 있죠. 정말 요 밑에까지 내려왔었을 때 올라왔었을 때 아, 요 아이가 안 좋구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요 시치쿠시였는데 사실은 얼굴을 크게 키우지 못하면 그 아이는 뭐 항상 보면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시치쿠시라는 아이도 요렇게 분갈이를 해줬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서브리기다 교배종인데 아, 요 아이도 제가 참 색감이 예뻤던 아이인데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요 너무 오래 데리고 있었던 아이라서 또 약간 아쉬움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큰 화분에 있었던 아이들 다 이렇게 작게 만들었습니다. 네, 키우는 과정은 시간이 필요하지만 또 작게 만드는 거는 분갈이나 잎장을 떼줌으로 인해서 금방 작게 만들 수 있죠. 그래서 뿌리 커팅 해버리고 이렇게 다 뭐 목대만 얼굴만 남은 아이들 합식을 시켜줘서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. 와, 요런 게 지금 사실은 그 앞전에 계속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위험했었어요. 날씨가 더웠잖아요. 가을 초입까지도. 지금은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제법 많이 선선해지고 이제 낮이 짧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상태가 네, 분갈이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서 요렇게 해줬고요. 그리고 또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 아, 여기 보면은 여기 네, 요 화분이 핑크베라 하나 한 화분이 있었는데 이게 작은 콩분은 세트로 확실히 심어주는 게 예뻐요. 요렇게 또 요런 식으로. 그리고 네, 이것도 요런 식으로. 근데 저기도 같은 스타일로 요렇게 쪼름이 놔두니까 예쁘잖아요. 근데 여기 어디 있었냐면은 저의 윗동네 사는 언니네 요거 제가 거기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걸 영상을 보더니 요 가져가라고 <laughs> 챙겨 주셨습니다. 그래서 사실 온슬로우가 저기 지금 목대가 다 커팅된 온슬로우가 사실 있어요. 있는데 요거를 거기 저기에 두 아이가 무름으로 가서 합식을 시켜주려고 데리고 왔는데 이게 이제 화분을 크게 네, 만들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. 요즘에는 날씨가 기후 변화도 너무 많고 이러니까. 그리고 또 점차 점차 세월이 갈수록 아, 이 손목 힘도 큰 화분을 들기에는 무리가 너무 많이 오고 허리도 아프죠. 그래서 지금 저기 합식을 안 시키고요. 저 아이가 약간 좀 상태가 비를 계속 맞췄죠. 목대 없는 아이를 좋지는 못해요. 두 아이 드러내고 요거를 그냥 여기다 심어줬습니다. 네, 온슬로우 요거 삼두군생인 아이인데 작게 요렇게 예쁘게 키우는 것도 너무 네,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크고 제 스타일이 아닌 화분은 좀 서서히 정리를 해버리고 저의 네, 개인적인 행복을 추구해 가면서 다육생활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네, 이제 마음이 약간 그렇게 바뀌네요. 예전에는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약간은 보여주기식의 그런 것도 좀 있었는데요. 이제는 이게 뭐라 그래야 되죠? 다육 생활을 조금 즐기면서 하는 거를 추구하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저의 네, 개인적인 취향대로 여기다 그냥 온슬로 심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다. 그리고 요 아이도 지금 목대만 있는 아이라서 뿌리 내림을 잘 할지 못할지 모르겠어요. 시간이 확실히 가을이 되니까 조금 빗물을 맞춰도 약간은 좀 봄에 비하면 좀 더디죠. 그래서 요렇게 짝을 맞춰서 심어줬고요. 이제는 거의 뭐 분갈이가 크게 네, 뭐 보기 싫을 정도인 아이들, 그런 아이들도 물론 있습니다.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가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. 작은 아이를 크게 키우는 거는 세월이 가야 되지만 <laughs> 큰 아이는 네, 작게 만드는 거는 금방금방 됩니다. 그리고 또 저기 이제 빈화분이 3개 있잖아요. 저기 빈자리도 많아요. 사실은 저쪽 안쪽으로는 제가 다육이 배치를 좀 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요렇게 가을에는 햇빛이 드는 쪽으로 배치를 조금 하다 보니까 저 안쪽으로는 약간 상태가 좀 그런 아이들도 있기는 있는데요. 일단은 빈 화분이 저렇게 3개가 있어요. 지금 저거랑 그리고 여기 또 2개가 있어요. 요 화분이 빈 화분이 있으니까 아, 다음에 또 분갈이를 작게 해서 옮겨줘야겠다는 생각도 들고, 그게 안 되면 또 작은 둥이들은 구매하기가 쉽잖아요. 또 들고 운반하기도 쉽고, 작은 둥이를 좀 데리고 와서 그냥 요렇게라도 심어주면 좋겠다. 제가 이제 없는 아이를 치중해서 데리고 와서 키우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와, 그래도 이렇게 소복소복하게 얼굴만 남은 아이들이지만 저 로즈킹금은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렸어요. 저 아이가 목대가 어마어마하게 길었는데 요렇게 모아서 심는데 시간이 이렇게 훌쩍 갔습니다. 와, 네. 작은 둥이나 큰 둥이나 분갈이 하는 거는 <laughs> 시간적인 거는 또 저렇게 모닥 모닥 모아서 심는 게 훨씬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 해리 왓슨 백금이 지금 제가 코앞에 있으니까 요 아이가 큰 화분에 있었을 때는 몰랐는데 작은 화분에 있으니까 확실히 이 다져짐이 빠르네요. 요 아이, 네, 잘하면 분지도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으로 제가 지금 보고 있는데 가능할까요? 요렇게 금방 다져짐이 나오죠. 그 약간의 작으면서 다육이가 분재식으로 클 때 그 화분이랑 다육이 얼굴이 아주 잘 어우러지면서 아주 멋스러울 때, 네, 그럴 때의 만족감이 굉장히 큰 것 같아요. 약간 처음에 그 아이를 이렇게 심어주고 나면 엄청 네, 예쁘다 하고 다육이 사랑, 행복감에 빠지죠. 저도 최근에 또 이렇게 작게 만들면서 심어주니까 그 행복감이 꽤 큰 것 같아요. 네, 역시 행복은 멀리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이렇게 옥상다육 소식 전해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네, 사랑합니다.